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연속 유튜브 부흥성회 오늘 육 일째를 맞이하여서 우리 교회 밭에서 일하다가 이곳에서 다니엘서 삼 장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 포도밭에서 소를 몰면서 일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하나님의 종 엘리야를 보내시사 엘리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갑절의 영감의 능력을 부여받고 귀한 사역을 감당했던 엘리사의 그 말씀을 우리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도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못난 종 죄인이지만 우리 해피마을 공동체 교회를 섬기는 은혜 가운데 밭에서 일하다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 자체가 저 개인에게는 은혜 중에 은혜가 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름 모르는 새들의 소리와 이런저런 소리를 들으면서 이 자연 속에서 때묻지 아니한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저에게는 은혜 중에 은혜로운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다니엘 삼 장에 관한 말씀을 전할 때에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분들 위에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에 근거해서 고넬료 집에 모인 무리들이 하나님의 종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에 성령 충만함을 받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꿈의 내용과 그 뜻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의 내용은 꿈속에서 큰 신상을 보았는데 앞으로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가 무너지는 것, 왕을 세우고 폐하는 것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꿈을 해석하여 주었더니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 이 장 사십칠 절에서 다니엘 앞에 엎드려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모든 신 중에 신이시다. 그리고 모든 나라의 왕의 주재이시로다. 이렇게 말하며 고백했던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 삼 장에 와서는 꿈속에서 보았던 신상을, 큰 신상을 높이 육십, 넓이 육십 큰 신상, 우상을 세웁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을 세워놓고 누구든지 나팔 불 때에 이 큰 신상, 우상 앞에 엎드려 절하거라 명령을 내립니다. 맹렬히 불타고 있는 이 불 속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불 속에 집어넣어 죽이겠다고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삼 장 십일, 십이 절을 보게 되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 말씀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이 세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말을 거역합니다. 당시 왕의 말이 법이요, 절대 권력자 말을 거역하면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애굽의 바로가 명령을 내립니다. 히브리인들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 강물에 던져 죽일 것을 명령을 내렸습니다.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바로의 명령을 거역하면서 남자아이를 살렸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산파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산파들의 집이 흥왕되어졌음을 출애굽기 일 장에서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절하지 아니했다는 소식을 보고를 받고 십오 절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들이 잘 몰라서 그랬는가 본데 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 이제라도 우리 전라도 말로 시방, 경상도 말로 퍼터, 이북 말로 날래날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말, 이제라도 나팔을 불면은 엎드려서 절하거라. 다시 명령을 내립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 세 친구에게 다시 기회를 주는 것처럼 돕는 것 가운데 속에서 다시 기회를 주는 것처럼 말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것처럼 우리를 도와주는 것처럼 말하면서 우리에게 유혹의 손길을 뻗칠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겪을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었더니 이때 베드로가 우째 그런 일이 예수님께 그런 끔찍한 고난과 그런 어려운 아픔이 어찌하여 예수님께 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하는, 위하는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예수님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명합니다.
오늘 세상의 소리, 육의 소리, 믿음 없는 개떡 같은 소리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확실하게 믿고 믿음으로 행동으로 옮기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라도 다시 나팔 불면 절하거라. 이 느부갓네살 말 앞에 십육 절에서 왕의 물음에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런 확실한 믿음, 권력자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권력자 왕 앞에서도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확실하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야, 바쁘잖아. 요즘같이 바쁜데 열심히 일하다 보니 바쁘고 힘들고 어려운데 주일 낮예배만 가라. 너 지금 바쁘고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굳이 주일 저녁 예배까지 갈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질문을 누가 해온다면 그 말 앞에 대답할 필요 가치가 없나이다. 이렇게 우리는 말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십칠 절에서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제일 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이 말씀을 확실하게 믿고 있기에 우상에게 절하지 아니합니다. 이로 인하여서 극렬히 불타는 풀무불 속에 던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위기가 닥쳤습니다. 우리가 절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 불 속에 들어갈 때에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능력의 기적의 하나님이 이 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왕의 손에서도 건져 주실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권력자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아니하는 가운데, 겁먹지 아니하는 가운데 당당하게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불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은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들이 알거니와 심에 지나칠 정도로, 심에 겨울 정도로 살 소망 더 이상 살고 싶지 아니할 정도로 심에 겨울 정도로 당한 환난이 있은 것, 마치 사형 선고를 받는 것처럼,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심에 지나칠 정도로 어려운 환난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지셨고, 지난날 어려운 환난 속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건지셨고, 앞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하는 과정 속에 또 그와 같은 어려운 환난이 임한다 할지라도 건져 주시리라. 이렇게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씀을 전해줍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과거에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더 이상 살고 싶지 아니할 정도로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심에 겨울 정도로 어려운 환난 속에 있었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셨다. 그런데 앞으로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주어진 역할과 사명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서 믿음생활, 교회생활을 하면서 또 어려운 환난이 임한다 할지라도 건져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은 깊은 수렁이에 빠집니다. 수렁이에 빠졌을 때에 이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빼서 이쪽으로 나오려고 옮기면 다시금 오른쪽 다리 빠지면서 왼쪽 다리를 또 옮기려고 그러면은 또 왼쪽 다리가 빠지면서 깊은 수렁이에서는 발붙일 곳이 없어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을 때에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이 건져주실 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깊은 수렁에 빠우져 허우적거리는 다윗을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깊은 수렁에 빠진 다윗을 건져주시사 반석 위에 세워주셨습니다. 반석 위에 세워주시니 다시는 빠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주셨으니 다윗은 그런 구원의 은혜를 입었기에 새 노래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소리 높여 찬송하며 영광 돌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 형제들이 죽음의 구덩이에 쳐놓았습니다. 죽음의 구덩이에 빠진 요셉 구덩이에서 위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죽음의 구덩이에 빠진 요셉이를 건져 주신 사실 우리 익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십팔 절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왕의 손에서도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령 하나님이 안 건져주신다 할지라도, 안 살려주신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살려주실 줄로 믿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초지일관 변함없는 믿음, 확실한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상황 따라, 조건 따라, 기분 따라 손바닥 띄없듯이 변질된 신앙생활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병 고쳐주지 아니하면은, 복잡다단한 인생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아니하면은, 세종대왕을 풀어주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삐진 가운데, 시험든 가운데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네, 기도해도 소용없네, 딴에는 말씀을 순종해도 순종했는데 순종해도 소용없네, 다 소용없네 하면서 급기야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가운데 믿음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는 이런 어리석은 짓거리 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안 살려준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런 신앙을 고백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니까 분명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묶어서 불 속에 집어넣는데, 불 속에 집어넣는 과정 속에 다른 놈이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불 속으로 집어넣느라고 데리고 간 엉뚱한 놈이 죽습니다. 분명히 묶어서 불 속에 집어넣는데 느부갓네살이 보니까 불 속에 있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묶인 것이 다 풀어진 상황 속에서도 머리털이 그슬리지 아니한 가운데 속에서 분명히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네 사람이 불 속에 있습니다. 한 사람이 누구시겠습니까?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을 이기신 생명의 주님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생명의 주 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극렬히 불타는 그 불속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는 사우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물이 침몰하지 못하고 불이 삼키지 아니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고 살려주시는 은혜로운 믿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행동하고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였더니 불 속에서 살아나오는, 머리털 하나 그슬리지 아니하고 살아나오는 은혜로운 기적의 역사가 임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기적의 역사가 오늘 한국교회 위에, 우리 대한민국 교회들 위에 이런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적의 역사로 말미암아 불 속에서 살아나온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삼 장 삼십 절을 보니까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아주 높입니다.
높임을 받았습니다. 오늘 한국교회는 추락했습니다. 한국교회는 밑바닥에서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비아냥 조롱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개독교 개목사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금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행하는, 말씀대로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극렬히 불타는 불 속에서 살아나옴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을, 우리 교회가 다시 드높여 높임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은혜로운 역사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확실하게 믿고 그 말씀 믿는 대로 순종하시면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께서 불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살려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한국교회가 예수와 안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높임을 받고 교회 높임을 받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일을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여, 우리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여, 부족한 이 못난 종이 지리산 자락에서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 말씀 듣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 말씀 믿고 일어납시다. 높임을 받아 영광 돌리는 위대한 믿음의 축복자, 하나님 말씀대로 기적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살아 움직이는 복음의 능력의 일꾼들이 되어지기를, 그런 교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